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일 금요일입니다. 제이슨의 세상을 본다. 오늘 그 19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중국의 하나의 중국 One China Policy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새해 벽두부터 남중국해와 대만 문제를 둘러싸고 중국과 미국 간의 힘겨루기가 심상치 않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대만에 대한 무력 통일 위협을 서슴없이 던지고 인민해방군 로켓 부대는 소위 괌 킬러라고 불리는 둥펑 26 탄도미사일의 시험 발사 장면을 최초로 공개함으로써 미국과의 군사적 대결 의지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앙군사위원회의 리처청 연합참모부 참모장은 지난 1월 15일 중국을 방문한 리처드슨 미 해군 참모총장에게 대만 문제는 중국의 핵심 이익으로서 외부 세력의 개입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함으로써 향후 미 구축함의 대만 해협 통과를 더 이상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는 중국 정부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미국은 작년 7월부터 금년 1월까지 사이에 이미 4차례나 미국 함정을 대만 해협에 진입시켰습니다. 미국은 국제법에 따른 항행의 자유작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지난주 목요일인 1월 24일 미 구축함 맥캠벨호가 보급함인 월터딜호와 함께 선수를 나란히 하고 대만 해협을 통과했습니다. 시 주석의 대만에 대한 무력 공격과 외세 개입 불허 위협이 무색해지는 순간입니다. 지금 당장 중국 인민해방군의 해군과 공군 그리고 로켓군 간부들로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최고 지도자의 위신을 지켜야 하는 부담을 안게 되었습니다. 미국은 그간에 중국이 금과옥조처럼 여기는 소위 하나의 중국 원칙을 존중했습니다. 그리고 통상 1년에 1회 정도만 미 군함을 대만 해협에 진입시켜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서는 6개월 동안 4차례나 군함을 파견함으로써 대만을 지키겠다는 미국의 단호한 의지를 대내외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작년 4월에 존 볼턴 국가안보 보좌관이 백악관에 입성한 이후부터 미국과 중국 간에는 암묵적으로 지켜왔던 하나의 중국 원칙에 크고 작은 금이 가고 있습니다. 지난 1월 28일 존 볼턴 백악관 국가안보회 보좌관과 스티븐 므누신 재무장관은 백악관 브리핑룸에서 베네수엘라 국영석유공사에 대한 제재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백악관 브리핑룸 벽에 부착된 지도에는 중국과 대만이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해져 있었습니다. 당연히 대만인은 환호성을 질렀고 중국인은 분노했습니다. 존 볼턴 보좌관은 국무부에서 군축 및 국제안보 담당 차관과 유엔 대사를 지낸 인물입니다. 치열한 국제 외교 무대에서 직접 몸으로 뛰면서 정책을 세우고 각국과의 협상을 주도했습니다. 그가 세계 지도에 표기된 점 하나, 선 하나, 그리고 미세한 색상 차이가 지는 외교적 민감성을 그냥 지나쳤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이번 지도 사건은 백악관이 대만을 독립국가로 간주하고 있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분히 의도적인 연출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날 존 볼턴 보좌관은 기자회견장에 노란색 노트패드를 들고 나왔습니다. 노트에는 콜롬비아의 병력 5,000명이라는 존 볼턴 보좌관의 자필 메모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는 베네수엘라 마두로 대통령이 조기에 자진 사퇴하지 않을 경우에는 인접국 콜롬비아를 통해서 베네수엘라에 무력으로 개입할 수도 있다는 것을 강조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낮은 임금과 높은 인플레 때문에 생활고를 견디다 못해서 베네수엘라 군대를 무단 이탈해서 콜롬비아 등 인접국에 머물러 있는 베네수엘라 군인의 숫자가 이미 4천여 명이 넘습니다. 4천이라는 숫자에다 몇백 명만 보탠다면 금세 5천 명이 됩니다. 즉 5천 명은 미군의 직접적인 병력 파견 없이도 인접국에서 동원 가능한 베네수엘라군 규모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존 볼턴 보좌관은 좌파 마두로 대통령과 그를 배후에서 지원하고 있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게 미국의 군사 개입이 구두 경고를 넘어서 언제든 군사 행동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경고하고 있는 셈입니다. 작년 12월 매티스 국방장관이 떠난 지금 워싱턴 외교안보 정책의 원톱으로 떠오른 존 볼턴 보좌관의 머릿속에서 이제 하나의 중국 원칙은 흐릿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네수엘라에 대한 미국의 군사작전은 초읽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대만 문제를 둘러싼 중국의 거친 공세에 대해서 미 해군도 더 이상 점잖게만 대응하지는 않습니다. 1월 13일부터 16일까지 중국을 방문한 리처드슨 미 해군 참모총장은 귀로에 일본에 들렀습니다. 그리고 기자회견을 통해서 대만 해협은 엄연히 국제법상 공해임을 강조하면서 향후 미 항공모함 통과 가능성을 직접 거론했습니다. 2년 만에 이루어진 리처드슨 참모총장의 방중은 양국 간의 긴장 완화라는 본래의 성과는 거두지 못한 채 중국과 미국 간의 간격이 생각보다 넓고 깊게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재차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대만 해협은 미국의 이지스 구축함 한 척만 지나가도 인민해방군의 군함과 전투기 그리고 조기 경보기가 떠올라서 한바탕 비상이 걸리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미국의 항공모함이 들어올 수 있다. 80여 대의 각종 항공기와 5,000명 이상의 병력을 싣고 있는 항공모함에는 순양함과 구축함, 잠수함 등 대규모 함정들이 같이 들어옵니다. 이러한 항모 강습전단이 중국 해안에 바싹 붙어서 대만 해협을 서서히 지나간다는 것은 인민해방군으로서는 도저히 겪고 싶지 않은 악몽입니다. 클린턴 대통령은 1995년과 1996년 중국과 대만 간의 양안 미사일 위기 당시에 대만 인근에 2개 항모전단을 긴급 파견했습니다.
서태평양에 주둔 중이던 인디펜던스 항모를 대만 해역으로 이동시킨 데 이어서 당시 페르시아만에서 작전 중이던 니미츠 항모까지 태평양으로 급하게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니미츠 항모 강습전단은 벨로우드 강습 상륙함과 함께 대만 해협을 유유히 통과하면서 중국을 향해서 무력 시위를 벌였습니다. 2개 항모전단과 한 척의 강습 상륙함, 사실상 3개 항모전단이 투입된 것과 마찬가지의 대규모 병력 동원이었습니다. 미국이 중국과의 일전을 각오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 세계에 드러낸 작전입니다. 중국 해군의 완전 괴멸이라는 너무나 분명한 예상되는 결과 앞에서 중국은 미국의 무릎을 꿇었고 그 이후 10여 년간 미 항모는 구태여 대만 해협을 지날 필요가 없었습니다. 가장 최근에 미 항모가 대만 해협을 통과한 것은 2007년의 일입니다. 올해는 2019년 미 항공모함이 대만 해협을 통과하거나 또는 미 군함의 대만 항구 기항, 이 중에서 최소한 한 가지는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으로서는 어느 하나도 결코 묵과할 수 없는 군사적 도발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엊그제 1월 30일입니다. 미 상원 군사위원회는 중국과 러시아의 점증하는 군사적 위협에 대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84살의 제임스 이노프 군사위원장은 미국은 그간 중국의 남중국해 인공섬에 대한 군사기지화를 수수방관해왔으나 이제는 중국이 3차 세계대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점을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면서 미국 국민들이 중국의 위험성에 대해서 경각심을 새롭게 할 필요가 있음을 누누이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제임스 이노프 상원 의원은 바로 전날인 1월 29일에는 민주당 밥 메넨데스 상원의원과 함께 결의안 하나를 제출했습니다. 결의안 내용입니다. 폼페이오 국무장관에게 대만의 WHO 세계보건기구 옵서버 신분 회복을 위해서 노력해 줄 것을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대만은 중국의 압박으로 국제사회에서 외교적으로 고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한 외교 공간인 WHO 총회 참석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다행히 2009년부터 중국의 동의를 얻어서 중화 타이베이, Chinese Taipei라는 명칭으로 옵저버 자격을 얻어서 WHO 총회에 참석해왔습니다. 그런데 차이잉원 총통이 집권하면서 중국과 대만 사이는 경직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하나의 중국 원칙을 내세운 중국의 압력으로 WHO는 대만에 대해서 연차총회 초대장 발송을 거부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만은 2017년과 2018년 두 번에 걸쳐서 WHO 총회에 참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중국의 파괴력을 제대로 알아차린 미 행정부와 의회가 하나의 중국 원칙에 서서히 예외를 만들고 이의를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은 오바마 대통령 시절의 소극적인 대외정책이 국제사회에서 미국 주도 질서에 치명타를 입히는 장면을 생생하게 목격해왔습니다.
2011년 시리아 내전이 발발하자 오바마 대통령은 시리아 정부군의 화학무기 사용은 미국의 군사적 대응을 야기하는 임계점, 즉 레드라인이 될 것이라고 수차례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2013년 8월에 시리아 정부군의 화학무기로 1,400여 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자 오바마 대통령은 군사적 대응으로 나가기보다는 러시아의 중재 노력에 의지했습니다. 결국 미국이 스스로 설정한 레드라인을 포기하는 무력함을 전 세계에 보여주고 만 것입니다. 미국의 동맹국들과 국제사회는 미국의 지도력과 의지에 의문을 품게 되었고 푸틴 대통령이 이끄는 러시아는 미국의 영향력이 쇠퇴한 틈을 노려서 해외 파병의 길을 서둘렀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2014년 우크라이나 크림반도를 합병한 데 이어서 2015년은 시리아 사태에 개입해서 흑해와 지중해 그리고 중동 지역에서 미국의 영향력을 빠르게 잠식해 들어갔습니다. 심지어 작년 12월에는 미국의 뒷마당이나 다름없는 베네수엘라에 두 대의 Tu-160 전략 폭격기를 급파해서 베네수엘라 공군과 함께 카리브해를 휘젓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사임 압력을 받고 있는 마두로 대통령 보호를 위해서 러시아 민간 군사기업 바그너 그룹 소속의 용병을 파견하는 등 전 세계에서 영향력 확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존 볼턴 보좌관과 제임스 이노프 상원 군사위원장은 중국과 러시아 등 권위주의 정권의 국제법과 국제질서에 대한 도전을 이대로 방치할 경우 미일어 미중 간 군사적 충돌이 일어나고 이는 자칫 제3차 세계대전으로 비화될 수도 있다라는 위험을 안고 있음을 직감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은 중국의 남중국해 및 대만을 둘러싼 군사적 위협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압박과 위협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대응할 경우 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의 위상이 추락하고 미국의 동맹국이 하나 둘씩 중국의 영향권 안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새삼 깨닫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은 힘에는 힘으로 맞서는 길뿐이다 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중국과의 정면 승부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존 볼턴 보좌관은 금년 2019년을 미 항공모함을 대만 해협에 진입시킬 수 있는 최적의 해로 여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중국이 엊그제 둥펑 26 탄도미사일의 발사 장면을 전격 공개한 것은 이처럼 미 항공모함이 대만 해협에 들어설 경우 중국 로켓군의 공격에 직면할 수도 있다는 점을 엄중 경고함으로써 미 항모의 진입을 사전 차단하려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4,500km의 사거리를 지닌 DF-26 둥펑 26 미사일은 재래식 탄두 및 핵탄두 장착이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상 목표는 물론 중형 및 대형함을 한 번에 격침시킬 수 있는 대함 공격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둥펑 26은 2015년 9월 항일전쟁 승전열병식에서 처음으로 모습이 공개된 후에 작년 4월 실전 배치되었습니다.
둥펑 26은 괌에 소재한 앤더슨 미 공군기지를 사정거리 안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괌 킬러 또는 괌 익스프레스라는 별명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항모 킬러로 불리는 사거리 1500km의 DF-21D와 함께 미 항모를 타격할 수 있는 위력을 갖춘 대표적인 무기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둥펑 26이 해상에서 시속 30노트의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항모를 타격할 수 있다라는 중국의 주장에 대해서는 여전히 회의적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은 둥펑 26 탄두에 달린 4개의 지느러미 모양의 날개가 비행 방향을 정교하게 통제하고 탄두가 위성 및 지상과 해상 레이더망과 연계되어 있어서 움직이는 항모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파악해서 타격할 수 있다라는 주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중국군이 대만 해협을 지나는 미국의 구축함이나 항모에 대한 공격에 나설 경우에 미국과 중국, 미국과 러시아, 그리고 미국의 동맹국들은 자동으로 분쟁에 휘말리게 되고 우리는 이를 제3차 세계대전으로 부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에서 재래식 탄두가 아닌 핵탄두가 사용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지구 종말시계는 지금 밤 11시 58분에 멈춰서 있습니다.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면 지구 종말시계는 자정을 향해서 마지막 2분을 달려갈 것입니다. 중국과 대만은 엄연히 체제가 다르고 이념이 다릅니다. 21세기에 여전히 고토 회복, 통일 위협 등의 표어를 내세워서 타국을 무력으로 점령하고 철진한 공산주의 사회를 만들겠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아프리카의 수단과 중동의 예멘은 인위적 통일이 얼마나 한 국가, 한 민족을 처절한 분열과 파괴로 몰고 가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동독과 서독의 통합 사례를 거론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도 수많은 문제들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서독이 아니고 북한은 동독이 아닙니다. 일본은 독도나 북방 영토에 대한 꿈을 접고 중국은 대만에 대한 맹목적인 고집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각자 지금 이 자리에서 자기가 살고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고 사랑하는 것이 답이 아닐까요? 요즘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면서 영문도 모른 채 어느 날 갑자기 잉여인간으로 전락한 이 땅의 5060 세대들이 그 좋다는 동남아로 떠나지 않고 헬조선에 여전히 머물러서 살고 투쟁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땅, 내가 살고 있는 곳이 답입니다. 더하고 뺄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중국은 하나의 중국 원칙에 얽매이기보다 3차 세계대전을 향한 특급 열차에도 제동을 걸어야 할 때입니다. 군대에 가보신 분들은 알 것입니다. 훈련 조교들로부터 가장 듣기 싫은 말이 있습니다. 바로 원위치라는 단어입니다. 이제 세계 각국은 과거를 돌아보지 말고 지금 이 자리에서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원위치가 아닌 동작 그만, 그리고 미래를 향해 앞으로 향해 고고싱입니다. 오늘도 제이슨의 세상을 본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